상상해 보십시오. 눈을 떠보니 아무도 없는 무인도입니다. 주머니를 뒤져봐도 라이터 하나 없습니다. 핸드폰은 먹통이고 밤은 찾아오는데 덜컥 겁이 납니다. 우리 인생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. 예고 없이 닥친 시련에 맨몸으로 던져진 것 같은 막막한 말입니다. 하지만 맥가이버는 주저앉아 울지 않습니다. 당장 오늘 밤 얼어 죽지 않으려면 불을 피워야 합니다. 라이터가 없다고 포기합니까? 아닙니다. 주변에 널린 마른 나무를 주워오고 신발끈을 풀어 활비비를 만듭니다. 손바닥에 물집이 잡히고 팔이 빠질 것 같아도 멈추지 않고 비벼댑니다. 그러다 보면 차가운 나무에서 거짓말처럼 연기가 피어오르고 불꽃이 타오릅니다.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고 가진 돈 한 푼 없을 때 우리는 내 안의 열정을 비벼대야 합니다. 고통스럽고 지루해도 끝까지 비벼대면 반드시 희망의 불씨는 살아납니다. 없는 것을 탓하지 않고 있는 것을 활용해 불을 만드는 것. 그게 생존입니다. 이번에는 타는 듯한 갈증이 찾아옵니다. 눈앞에 넘실대는 건 짠 바닷물뿐입니다. 마시면 죽습니다. 맥가이버는 어떻게 할까요? 주변에 버려진 비닐 한 장을 주워 구덩이 위에 덮습니다. 뜨거운 태양 열기로 바닷물을 증발시켜 비닐에 맺힌 맑은 물방울을 모읍니다. 위기의 순간에 당장 급하다고 짠 바닷물을 들이켜면 안 됩니다. 사기나 도박 같은 헛된 유혹은 당신을 더 빨리 파멸로 이끕니다. 시간이 걸려도 비닐에 맺힌 물방울처럼 한 방울씩 정직하게 모은 땀방울만이 당신의 목마름을 해결해 줍니다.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에서도 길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도구가 아니라 살아남겠다는 의지입니다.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곳이 무인도 같아도 절망하지 마십시오. 주변을 둘러보십시오. 당신의 두 손과 머리가 최고의 생존 도구입니다. 당신은 반드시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. 희망이란 두 글자를 잊지 마십시오.